안녕하세요. 소리가 너무 작아서 못 나가겠네요. 소리가 조금만 더 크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떨리네요. <laughs> 예. 여러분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죠. 신인 아이돌 JD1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지금 이쪽에서 팬미팅 하는 거를 지나가면서 많이 보긴 했었는데 또 제가 하게 될 줄은 또 상상도 못했네요. <laughs> 되게 떨리고 긴장이 되는데 여러분 오늘 어떠신가요? 기분 좋으신가요? 저도 지금 이거 하는 것 때문에 되게 긴장하면서 왔거든요. <clears throat> 무슨 말부터 해야 될까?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이거 받으셨나요? 저도 처음 봤는데 지금 봤거든요. 예쁘네요. 네. 어떤 잘생긴 사람이 있네. <laughs> 지금 제가 멘붕이 와서 잠깐만요. 뭐부터 해야 될지를 지금 까먹었어요.
생각났어요. 네. 일단 좀 이렇게 처음 가까이서 보는 거잖아요. 일단 얘기 좀 이렇게 하고 하다가 재밌는 게임을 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조금 몸을 조금씩 풀고 계시고 일단 좀 오늘 뭐 드셨나요? 항상 저한테 퇴근하실 때 네, 저녁 추천해달라고 쭈꾸미 드셨어요? 삼겹살도 드셨고요. 아, 잘하셨네요. <laughs> 오늘 저녁은요. 아, 그거 마파두부. 마파두부가 진짜 그 마라향 많이 나는 거 말고 그거 말고 그 중국집에서 파는 짜장면 짬뽕 파는 중국집 있잖아요. 진짜 중국식 말고 그쪽에서 파는 마파두부. 예, 네, 그거 맛있습니다. 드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예. 그건 뭐예요? JD 사장님 결제 부탁드립니다. 아, 사인! <laughs> 지금은 또 다 해야 되니까 그러면 못하니까 일단 네. <clears throat> 우리 그러면 조금 가위바위보를 할 건데요. 게임을 할 거거든요. 근데 그 게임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끝까지 여기 전부 다 참여를 해서 2명을 뽑을 거예요. 그래서 남은 2명. 근데 이게 있어요. 규칙이 비기거나 지면 안 돼요. 무조건 이기는 거. 이기는 거 하나만 됩니다. 비기는 것도 진 걸로 칩니다. 그래서 2명 남은 사람들한테는 사인 CD 제가 드리고 이렇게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는 어떻게 잘 하시는 편이세요? 이거 볼 기회 지금 드릴게요. 아, 필요 없어요? 네, 바로 지실 것 같은데. <laughs> 자, 행운을 빕니다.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 비기거나 지는 건 안 되고 무조건 이기는 것만 됩니다. 자, 손 이렇게 올리시고요. 바꾸거나 이러면 안 돼요. 묵찌빠 아닙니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자, 찌만 남아야 됩니다. 빠 안 되시고요. 묵도 안 되시고요. 찌만. 자, 이 상태에서 바로 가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자, 빠만 남으셔야 됩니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자, 찌만 남으시고. 오, 오래 버티시네요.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자, 빠만 남으셔야 됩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비겼어요. 자, 묵만 남으셔야 돼요. 묵. 묵 손 들어주세요. 묵. 묵. 한 분. 한 명 남았어요. 자, 그러면 한 분 더 뽑을게요. 네, 한 분 더. 일단 당첨되셨습니다. 여기 잠깐. 네. 아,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한 분 더. 자, 바로바로 가볼게요. 빠르게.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무, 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찌 남으셔야 되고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찌, 찌, 찌. 당첨? 한 분? 한 분 계세요. 한 분. 축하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가위바위보도 해봤는데요. 가위바위보 되게 잘하시네요. <laughs> 바로 끝날 줄 알았는데. <laughs> 어떠신가요? 당첨 일단 축하드리고요. 네. 저희가 이런 이벤트들 앞으로도 많이 준비할 거니까 언제 이런 게임이 나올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항상 방심하지 말고 긴장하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리고 여러분 얼마 전에 나온 에러 405 아시죠? 네. 그 에러 405 챌린지 아시나요? 네, 챌린지를 되게 이 춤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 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해서 좀 쉬운 버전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걸 여러분과 같이 이쪽에서 찍을 거거든요. 챌린지를 같이 할 건데 저는 춤을 알고 있는데 여러분 일단 모르시니까 살짝 알려드릴게요. 일단 음악을 한번 네, 그쪽 부분을 틀어주세요.
이렇게만 하면 돼요. 쉽죠? 생각보다. 한 번 더요.
띵 하고 울려버린 멤버 소리 처음 보는 타입이야 너.
이렇게 하면 됩니다. 괜찮으신가요? 자, 그러면 제가 노래 살짝 할 테니까 한번 여러분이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시작. 띵 하고 올려버린 메인 볼 소리, 처음 보는 타입이야 너, 너를 알고 싶어진다. 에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요거 안 했구나. 아, 죄송해요. 자, 띵 하고 올려버린 메인 볼 소리, 처음 보는 타입이야 너, 너를 알고 싶어진다. 맞습니다. 잘하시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한번 찍어볼 거거든요. 춤 여러분 틀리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네, 잘 추셨다고 하시네요. 네, 잘하시네요. Good, good. 네. 여러분 챌린지도 찍어보고 했는데 요즘 에러405 활동하고 있는데 어떠신가요? 괜찮나요? Who Am I가 좋아요? 에러405가 좋아요? 또 다행이네요. 그래도 좋으시다니까 또 앞으로도 열심히 계속 음방 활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좀 이따가 음방 무대 할 텐데 오늘은 특별히 엔딩 이렇게 돌았을 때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때 윙크 하는 거 해볼게요. 네. 오늘 엔딩 포즈도 윙크하고 실수 없이 멋있는 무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팬미팅 기념하기 위해서 또 단체 사진 같이 찍을 건데요. 네, 여기서 할 거예요. 네, 여기서.
폰 케이스. 저랑 똑같은 폰 케이스 갖고 있네요. 네. <clears throat> 이쪽에서 그 포즈가 있어요. 포즈 요거 요렇게 이게 에러사공 그 데이라 데이라 할 때 요거 시그니처 포즈거든요. 요거 하고 같이 찍으실게요. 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요렇게 아무거나. 자, 그러면 저기 카메라 보시면 돼요. 포즈 바꿔서 어떤 거 할까요? 하트. 요 하트. 요거. 자, 요 하트입니다. 자, <laughs> 자, 하트. 하트로 잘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열심히 무대하고 엔딩 포즈 윙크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뒤에 분들도 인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너를 알고 싶어진다. 열심히 하겠습니다.